Gathering the Whakapapa 네 번째 파트 본문입니다. 자, 글쓴이는 아버지의 전화를 받고 할아버지를 위해서 휴가를 내서 고향으로 가게 돼요. 근데 이제 할아버지 부탁으로 가긴 했지만 할아버지 댁으로 간 게 아니야. 할아버지 댁은 이미 화재로 불타버렸기 때문에 고모 댁으로 가요. 자, 이 고모 댁에서 엄청 야유어 계신 할아버지를 보고 충격을 받았지만 할아버지가 부득불 우기시는 바람에 이제 출발을 합니다. 어디로? 자, 무르파파로 가게 되는 거예요. 밤 운전을 해서. 자, 오늘의 행선지인 무르파파에 도착하게 되고 이제 이곳에서 최종적으로 와카파파 족보들을 다 모아서 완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Just before noon, we arrived at a small town called Murupapa. 자, just before 하면 뭐뭐 하기 직전에란 뜻이야. 뭐뭐 하기 직전에. 전치사로. 그러면 정오가 되기 직전에. 정오면 낮 12시를 말하는 거죠. 우리는 도착을 했어요. 자, 어디 어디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도착을 했대. 자, 작은 마을에 도착을 했는데 어떤 마을인지 뒤에서 과거분사가 수식해 주는 거야. 자, 이렇게 분사 뒤에 조금 더 수식어가 꼬리로 붙어 있을 때 분사는 수식하는 명사에 바로 붙는다 그랬죠. 이걸 분사의 후치 수식이라고 한다 그랬어. 자, 과거분사니까 PP의 후치 수식 뒤에서 꾸며준다는 뜻이야. 자, call이란 동사 자체는 부르다 라는 뜻이 있죠. 근데 과거분사로서 뒤에서 꾸며줄 때는 뭐뭐라고 불리는 이라는 뜻으로 꾸며줄 거야. 자, 무르파파라고 불리는 한 작은 마을에 우리는 도착을 했다. Where do we go now? I asked Nani. 자, 어디로 우리는 지금 가나요? 하고 내가 할아버지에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자, 이제 마을에 도착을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어디로 가야 하냐고 이제 할아버지께 질문한 거지. 할아버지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답을 알고 계시겠죠.
He did not reply, but he was searching inside himself, staring at the small houses. 자, he did not reply. 할아버지, 우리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여쭤봤는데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But 하지만 he was searching inside. 자, search가 검색하고 찾아보는 거지. 근데 찾아보는 중이었대. 자, 어디에서 찾아보는 중이었냐면 inside himself. 그 스스로의 내면에서 찾아보고 있었다는 소리니까 여기서는 기억 속에서 그 자신의 기억 내부에서 길을 찾고 있는 중이었대요. 자, 비동사랑 ing가 함께 쓰이면 진행형이라고 하지? 근데 여기서는 과거 비동사가 쓰였으니까 과거 진행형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뭐뭐 하는 중이었다. 이렇게 ing 현재 분사 형태와 같이 쓰인 거야. 그러면 할아버지가 자신의 기억 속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찾고 계시는 중이었어요. 자, 콤마 ing로 넘어가. 자, 계속해서 콤마 ing 분사구문이 나오고 있는데 해석도 동일하게 뭐뭐 하면서 동시 동작으로 해석해주면 돼요. 자, 뭘 하시면서 기억 속에서 어디로 갈지 찾고 있었을까? Staring at 하면은 무엇 무엇을 응시하면서 이런 뜻이에요. 응시하는 게 뭐야? 빤히 쳐다보면서. 자, 무엇들을? The small houses, 작은 집들을 빤히 쳐다보면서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를 기억 속에서 찾고 계시는 중이었다. 자, 그 다음 문장. Then, at a street corner, he told us to turn 이랬어요. 자, then은 뭐 그리고 나서 이래도 되는데 여기서는 그러다가 어디 어디에서. 자, 한 거리의 코너에서. 코너가 어디예요? 모퉁이를 말하는 거지. 길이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렇게 길이 꺾이는 순간 있잖아. 여기를 이제 코너라고 하고 모퉁이라고 하죠. 자, 한 거리의 모퉁이에서 he told us to turn. 자, 지금 5형식으로 tell이라는 동사를 썼는데 그럼 할아버지가 우리에게 to turn, 방향을 바꾸라고 말했다. 방향을 바꾸다. 뭐 방향을 바꿔서 돌다 이런 뜻이 있는 turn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방향을 꺾어라, 바꿔라, 돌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After turning the corner, we saw old man standing in front of a house. 자, 요 앞부분부터 볼게요. After turning the corner 했으니까 after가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한 후에 이런 뜻이지. 그러면 코너를 돈 후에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여기서 after는 접속사로 쓰여서 뒤에 분사구문과 쓰였다고도 볼 수 있고요. 왜? 접속사가 남겨져 있는 분사구문 있잖아. 그래서 접속사가 남겨져 있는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고요. After를 전치사로 봐서 동명사 ing랑 같이 쓰였다고 봐도 돼. 그래서 여기서는 분사구문이냐 동명사냐 그것을 구별하기보다는 의미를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모퉁이를 돈 후에 우리는 한 노인을 보았어요. 근데 뒤에 현재 분사 같이 나오네. 한 노인이 ing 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오형식으로 해석해 주면 돼. 그럼 한 노인이 서 있는 것을 봤습니다. 어디에? In front of a house. In front of는 괜찮죠? 뭐뭐 앞에라는 전치사잖아. 집 앞에 한 노인이 서 있는 걸 봤어요. 자, 그래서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saw가 우리가 배웠던 지각동사잖아. See, 뭐 hear, feel, watch 이런 지각동사들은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보다, 듣다, 느끼다, 또 보다, 지켜보다 할 수 있으니까 오형식으로 쓰일 수 있는데 자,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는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원형 부정사만 쓰거나 ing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 그때는 pp도 이 자리에 올 수 있다 그랬었지. 그래서 to부정사가 안 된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세요. 자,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는 쓰지 않는다라는 거. 그럼 여기서는 한 노인이 서 있는 걸 봤다는 거야. 그래서 standing도 되고 stand도 가능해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와서 그 노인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He welcomed Nanitama with a gentle smile, but in his eyes I saw the message. We must hurry. 자, he가 아까 그 한 집 앞에 서 있던 노인이야. 자, 그는 환영했어요. 할아버지를 환영해 주었다는 거지. 자, 무엇과 함께 환영을 해줬대요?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환영을 해주었다. But, 하지만 in his eyes, 그의 눈 속에서 I saw the message. 나는 메시지를 읽을 수 있었대. 자, 어떤 메시지인지 컴마를 찍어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동격 컴마가 앞에 나온 메시지를 더 구체적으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어떤 메시지를 읽을 수 있었냐면 We must hurry. 우리 서둘러야 돼. 라고 할아버지한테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그 눈 속에서 보여졌대요. Now that day seems like a dream to me. 자, 지금에서 생각을 해보면 that day. 자, 그날은 seems like a dream to me 이랬어. 자, seem like라는 표현 볼게요. Seem like. Seem like의 like가 좋아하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뭐뭐처럼 이라는 전치사야. 그래서 seem like는 함께 쓰이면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느껴진다 이런 뜻이에요. 자, 지금 보면 그날은 꿈처럼 보인다. 꿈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나에게. 자, 그러면 그 노인과 할아버지의 만남이 나에게는 왜 꿈처럼 보이고 느껴졌는지는 이어서 나오겠지. I remember. 나는 기억합니다. The two old men. 두 노인을 기억한대요. 그 두 노인을 기억합니다. 자, 근데 어떤 노인인지 뒤에서 이제 또 분사가 꾸미고 있어요. 자, 아까는 과거 분사 called가 뒤에서 꾸몄다면 지금 현재 분사 sitting이 뒤에서 꾸미고 있네. 이런 거 분사의 후치 수식이라고 한다고 했지? 자, 어떤 노인을 기억해요? 테이블에 앉아 있었던 두 노인을 기억한다고 하는 거야. 자, 이 분사 형태가 to부정사나 동사 이런 걸로 바뀌어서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얘가 분사로 뒤에서 꾸며준다는 걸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는 또 뭘 기억해? 첫 번째, 두 노인을 기억한다 그랬어. 자, 그리고 the soft sounds of the Maori words 이거를 두 번째로 기억한다고 두 번째 목적어로 써준 거예요. 자, 부드러운 소리를 기억한대요. 자, 또 Maori words 하면 마오리족의 말이니까 마오리족의 언어라고 하자. 마오리족 언어의 부드러운 소리를 기억합니다. 어떨 때의 소리야? 그들이 말할 때에 부드럽게 들리는 마오리족의 언어의 소리를 기억한대요. 자, as는 뒤에 주어랑 동사를 끌고 왔으니까 접속사로 쓰인 거고 뭐뭐 할 때 라고 해석을 해주면 그리 이야기할 때 들리던 마오리족의 언어의 부드러운 소리 그 또한 나는 기억한다. 고 and로 연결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이 두 노인이 지금 테이블에 앉아서 마오리족의 언어를 막 주고받고 있는 상황이구나. 자, 그럼 다음 문장 살펴봅시다. All through the quiet afternoon and into the evening, they recalled missing names 이랬어. All through the quiet afternoon 이렇게 나왔는데 all through는 전치사로 쓰여서 어떤 시간 내내. 그러면 조용한 오후 시간 내내. 자, 그리고 into는 언제 언제까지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리고 저녁 시간까지. 그래서 끊어주고 그들은 recall 했대. recall 하면 회상하다. 머릿속에 다시 불러일으키는 거니까 회상하다라는 뜻이에요. 회상했다. 뭐 기억해냈다. 자, 족보상에서 빠진 이름들을 회상하고 기억해냈다는 거야. 할아버지 두 분이서. 글쓴이에게는 이 장면이 좀 낯선 장면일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I had a strange feeling that there were other people in the room 이런 느낌을 가진 거야. 자, 나는 가졌다. 이상한 기분을 가졌대. 이상한 느낌을 가졌대요. 자, 그리고 나서 that이 나오는데 이 that이 과연 뭘로 쓰였을지 보자. 뭐 접속사로 쓰였을까? 관계대명사로 쓰였을까? 자, there were other people in the room. 자, there 다음에 비동사 나오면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해석하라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는 그 방 안에 다른 사람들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쌤이 물결로 밑줄 친 이 문장을 보면은 여기 지금 완전한 절이에요. 주어가 빠져 있거나 목적어가 필요한데 빠져 있거나 하지 않거든? 그럼 완전한 절이 왔다는 거는 관계대명사로 대시 쓰인 건 아니라는 거야. 자, 그러면 접속사로 쓰였다는 건데 여기서는 무슨 접속사로 쓰였냐면 동격의 접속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동격으로는 컴마를 많이 봤잖아. 컴마도 동격으로 쓰이면 부연 설명을 해주지. 그래서 어떤 느낌을 느꼈는지 그 느낌을 뒤에서 부연 설명해 주는 거거든. 자, 그럼 어떤 이상한 느낌을 가졌냐면 그 방 안에 다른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가졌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닌 접속사로 쓰였기 때문에 만약에 어법 문제에 얘를 막 which로 바꿔서 써놨다. 이러면 틀리다는 거를 알 수 있어야 돼. 왜냐면 뒤에 완전한 절이 왔기 때문에. 자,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오지 않아요. 그걸 확인해서 얘는 동격의 접속사구나 라는 어법을 한 번 더 기억해 줄게. 자, 다음 문장을 봅시다. I felt as if people from the past were looking over the shoulders of the two old men to see if the work was correct. 이랬어요. 자, 이 문장이 좀 길게 느껴지네. 자, 하나하나씩 쪼개서 봅시다. I felt, 나는 느꼈어요. 이렇게 되는데, 자, as if people from the past were looking over the shoulder of the two old men 이랬잖아. 자, 지금 as if 뒤에 주어랑 동사 왔으니까 얘는 접속사라는 거거든. 자, as if 접속사는요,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이라고 쓰여. 자, 그리고 똑같은 표현으로 as though가 똑같은 어휘예요. as though도 여기 써주세요. As though, as if 뭐뭐인 것처럼. 자, 뭐뭐인 것처럼 느꼈을까? 자, 과거로부터 온 사람들이, 자, 과거에서 온 사람들이 were walking over. Look over 하면 무엇 무엇 너머로 이렇게 보는 거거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두 노인의 어깨 너머로 지켜보는 것처럼 느껴졌대요. 두 노인의 어깨 너머로 지켜보는 것처럼 느껴졌대. 그럼 왜 지켜보는 거야? 뭐뭐하기 위해서.
그럼 보기 위해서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if는 뒤에 주어랑 동사를 끌고 왔으니까 여전히 접속사겠죠. 자, if는 여기서 뭐뭐인지 아닌지 라는 뜻으로 쓰였고 해석하자면 작업이 was correct, 정확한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서 그 두 노인의 어깨 너머로 과거에서 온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내가 느꼈다. 자, 지금 이 두 할아버지가 조상님들의 계보, 족보를 완성하는 일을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 일이 정확한지 아닌지를 조상님들이 보기 위해서 어깨 너머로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내가 이상한 느낌을 느끼는 거예요. 자, 우리도 이 족보가 빨리 완성되길 바라고 있어. 그래서 다음 문장에 finally, 마침내 they stopped. 자, 두 노인이 멈췄어요. 작업을 멈췄다는 거지. It was done 하면 자, 그 작업은 완성되었다. 해서 was done 이렇게 쓰이면은 done이 완성된 이런 뜻이야. 자, 완성됐다고 하니까 이제 우리 입장에서도 신났어요. 자, 넘어가서 after a moment of silence, the old man whispered to Nanny, "Goodbye, friend." 자, after 뭐뭐 후에란 뜻이라 그랬지. 뭐뭐 후에. A moment of silence 하면은 침묵의 순간 이렇게 하면 돼요. 직역하면 자, 침묵의 순간 후에 그 노인이 whispered. whisper 알아둬야 돼요. 속삭이다라는 뜻이야. 속삭이다. 큰 소리로 말한 건 아니고 작게 속삭였어요. To 누구누구에게. To Nanny 했으니까 할아버지한테 속삭였습니다. 뭐라고 속삭이셨대요? 잘 가시게 친구 이렇게 속삭이셨대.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끝난 거야. 자, 근데 두 노인이 머리를 싸매고 족보를 완성했으니 얼마나 고되고 힘들고 전우애가 느껴졌겠어요. 자, 그래서 ing 콤마 분사구문으로 시작하는 이 문장을 보자. Crying. They pressed their noses together to say goodbye. 자, ing 콤마 여기서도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분사구문이야. 자, 울면서 they pressed their nose together 이랬어요. 자, press가 together랑 같이 쓰여서 press blah blah together 이렇게 쓰이면 무엇 무엇을 마주대고 누르다 이런 뜻으로 쓰이거든. 그럼 그들은 그들의 코를 마주대고 눌렀습니다. 이렇게 코를 부비적 부비적 거렸다는 거죠. 울면서.
자, to say goodbye, 뭐 하기 위해서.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 서로의 코를 마주대고 눌렀어요. 코를 비볐대요. 자, 울면서 작별하는 이제 그 노인과의 마지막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힘들게 무르파파에 도착해서 그 노인과 족보를 완성하는 중요한 장면이 이제 파트 4에서 끝나게 됩니다. 자, 잘 정리해서 다섯 번째 파트로 넘어오세요.